오늘 이 새벽에도 말씀을 사모하고 기도 사모해서 나오신 성도님들 축복합니다. 우리 같이 사도신경하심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찬송가 이백팔십오 장, 이백팔십오 장 찬송하겠습니다. 주의 말씀 받은 그날 참 기쁘고 복되도다. 이 기쁜 맘 못 이겨서 온 세상에 전하노라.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늘 깨어서 기도하고 늘 기쁘게 살아가리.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이 좋은 날 내 천한 몸 새 사람이 되었으니 이 몸과 맘 다 바쳐서 영광의 주를 섬기리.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늘 깨어서 기도하고 늘 기쁘게 살아가리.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새 사람 된 그날부터 평안한 맘 늘 있어서 이 복된 날 선하는 일 나의 본분 삼았도다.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늘 깨어서 기도하고 늘 기쁘게 살아가리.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아멘. 하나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시편 십구 편입니다. 오늘은 시편 십구 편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시편 십구 편 일 절부터 십사 절, 저와 우리 성도님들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보겠습니다. 하늘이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궁창이 그의 손으로 하신 일을 나타내는도다. 날은 날에게 말하고 밤은 밤에게 지식을 전하니 언어도 없고 말씀도 없으며 들리는 소리도 없으나 그의 소리가 온 땅에 통하고 그의 말씀이 세상 끝까지 이르도다. 하나님이 해를 위하여 하늘에 장막을 베푸셨도다. 해는 그의 신방에서 나오는 신랑과 같고 그의 길을 달리기 기뻐하는 장사 같아서 하늘 이 끝에서 나와서 하늘 저 끝까지 운행하며 그의 열기에서 피할 자가 없도다. 여호와의 율법은 완전하여 영혼을 수성시키며 여호와의 증거는 확실하여 우둔한 자를 지혜롭게 하며 여호와의 교훈은 정직하여 마음을 기쁘게 하고 여호와의 계명은 순결하여 눈을 밝게 하시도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도는 정결하여 영원까지 이르고 여호와의 법도 진실하여 다 의로우니 금 곧 많은 순금보다 더 사모할 것이며 꿀과 송이꿀보다 더 달도다. 또 주의 종이 이것으로 경고를 받고 이것을 지킴으로 상이 크니이다. 자기 허물을 능히 깨달을 자 누구리요? 나를 숨을 허물에서 벗어나게 하소서. 또 주의 종에게 고의로 죄를 짓지 말게 하사 그 죄가 나를 주장하지 못하게 하소서. 그리하면 내가 정직하여 큰 죄과에서 벗어나겠나이다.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속자이신 여호와여, 내 입의 말과 마음의 묵상이 주님 앞에 열납되기를 원하나이다. 아멘. 오늘 시편 십구 편도 시편 중에서 다윗이 지은 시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송축하고 높이는 시입니다. 오늘 세 가지 정도를 시편 기자가 이렇게 송축하고 노래하고 있는데요. 첫 번째는 무엇이냐면 하나님이 피조세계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일 절에서 육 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하늘이 궁창이 하나님께서 하신 일을 나타내고 선포 어떻게 선포한다라고 하는 걸 얘기하는데요. 날은 날에게 밤은 밤에게 지식을 전하는데 언어도 없고 말씀도 없고 들리는 소리도 없지만 그 소리가 온 땅에 통하고 또 세상 끝까지 이른다, 그렇게 말씀하면서 그, 그 말씀이 해를 신바, 시, 해가 신, 신바, 신랑이 달리기를 기뻐하는 장사같이 이렇게 비유하고 있습니다. 내용이 비유적이지만 말하는 바는 아주 선명한데요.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하는 것이 온 세계와 우주에 충만하다라고 하는 것을 말하면서 그것이 우리 귀에 들리지 않을 뿐이나 모든 피조세계가, 모든 피조물들이 그의 말씀에 순종해서 반응해서 그리고 움직이고 있다. 하나님의 말씀에 이 조종을 받고 있다라고 하는 그런 내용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특히 삼 절 사 절 말씀을 보면은 굉장히 이렇게 비유적인 표현이 나오는데, 언어도 없고 말씀도 없으며 들리는 소리가 없지만 그의 소리가 온 땅에 통하고 그의 말씀이 세상 끝까지 이르도다. 하나님이 해를 위하여 장막, 하늘의 장막을 베푸셨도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언어도 없고 말씀도 없고 들리는 소리도 없는데 그 소리가 어떻게 이렇게 온 땅에 통하고 그의 말씀이 세상 끝까지 이르렀나라는 이런 비유적인 표현이 좀 이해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런데 유대인들에게는 그게 그렇게 어려운 것은 아니었습니다. 창조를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의 창조는 어떻게 됐습니까? 창세기 일 장 삼 절 말씀을 보면 우리가 잘 알듯이 하나님이 이르시되 빛이 있으라 하셨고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고 라고 그렇게 말하죠. 직역을 하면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말하였다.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고, 하나님이 말씀을 하셨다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으로 창조하셨고 말씀하셨다라고 말하는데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창조를 한번 생각해 보시고 머릿속에 한번 떠올려 보십시오. 어떤 언어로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셨겠습니까? 하나님의 창조의 특징이 있는데 그것이 무에서 유의 창조이잖아요. 하나님이 말씀하셨으면 듣는 사람들이 있어야 될 텐데, 듣는 존재가 있어야 될 텐데 아무도 없었을 텐데 누가 그 음성을 들었단 말입니까? 이 말씀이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소리라고 하는 것이 단순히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이런 언어, 이런 소리, 이런 개념이 아니라는 거죠. 오늘 그래서 시편에서 말씀하는 언어도 없고 말씀도 없고 들리는 소리도 없다라고 말을 하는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습니다. 이 말씀이 단순히 기록된 율법 그리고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언어로서의 말씀이 아니라 포괄적으로 하나님이 지으신 창조의 원리, 세계의 원리, 하나님의 능력, 그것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말씀으로 지금도 그 세계를 다스리고 계시죠. 그 말씀이 이 세계에 지금도 이렇게 녹아들어가 있습니다.
성도님들 한번 그 여행이나 이런 것들을 가보시면 자연의 이 웅장함 이런 것들을 딱 이렇게 경험하시게 되면은 거기에서 어떤 경애, 경이로움 이런 것들 좀 경험해 보신 적 없으신지요? 사람들이 그래서 그런 것들을 보고 큰 나무 같은 것들을, 엄청나게 큰 나무 같은 것들을 보면서 신으로 섬기고, 또 굉장히 강한 동물이나 어떤 돌이나 이런 것들을 보면서 그것들을 숭배하는 이유는 그것들의 하나님의 신성이 어렴풋이 보이기 때문입니다. 칼빈도 그런 것들을 굉장히 많이 강조해서 우리에게 얘기하는데, 하나님께서 그것을 지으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성품, 하나님의 그 하나님의 능력 이런 것들이 피조세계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이는 것이거든요. 그런데 문제는 우리가 그것을 보면서 하나님을 잘 봐야 되는 게 우리의 원래의 모습이지만, 우리가 죄로 인해 타락해서 그것을 파편적으로만 보기 때문에 우리가 그것을 보면서 하나님을 제대로 보지 못해서 하나님의 신성을 보긴 보지만 그것이 하나님이다라고 하는 것을 보지 못하고 오히려 그, 그 물건을, 그 대상을, 그 자연을 섬기는 그런 일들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오늘 피조세계가 그것을 보여주는 이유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권능으로 그것들이 지금도 보존되고 유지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의 말씀은 생명력으로 가득 차 있다라고 하는 것을 오늘 성경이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모든 세계가 말씀에 따라서 지으심을 받고 지금도 그 말씀으로 존재하고 생을 살아가고 있는데, 그것이 당연한 이야기인데 여기서는 조금 강조점이 다르죠. 하나님의 말씀은 채움, 공급의 원천이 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오늘 시편 이 다윗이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영혼을 다시 온전하게 하고 어리석은 자는 지혜롭게 하고, 그리고 마음이 힘든 사람은 마음을 기쁘게 하고 사람의 눈을 밝게 합니다. 망가지고 타락한 세계에 사는 사람들 모두가 사실은 이러한 갈망들이 다 있죠. 사람들마다 여러 문제가 있고 오늘도 성도님들도 많은 기도의 제목들을 가지고 오셨겠지만 기도 제목들의 한 부분에 굉장히 중요한 축은 아마 이것 이것이 잘 되어지지 않아서 뭔가 채워지지 않아서 결핍의 문제 때문에 성도님들이 또 사람들이 그렇게 고통스러워하는 거 아닙니까? 모든 피조물들은 사실 다 하나님께 그렇게 의존되도록 지어졌습니다. 동물 하나, 물건 하나, 하나 다 전부 다, 다 하나님의 말씀에 지금 붙들려 있기 때문에 그것들이 존재하고 있는데 인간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람들이 끊임없이 생명력을 하나님께 공급받아야 되는데 우리가 죄로 인해서 하나님과 단절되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그 생명력을 우리가 충분히 공급받지 못해서 결국에 결핍에서 오는 죽음의 공포들이 우리 삶 가운데 가득하게 되는 것이죠. 누구도 여기에서 자유로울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이 생명력을 얻고 싶으나 그것을 찾을 수 있는 길을 찾지 못하기 때문에 사람들이 자꾸 소유에, 소유에서 자기의 안정감을 얻으려고 하고 자기 생명이 거기 있다고 속으면서 계속 그것을 모으려고 하는 것입니다. 돈을 모으려고 하고 명예를 얻으려고 하고 하는 이런 모든 것들이 바로 거기에 있는 것이죠. 그러나 결과적으로는 그런 것들을 많이 모아봐야 바닷물을 먹는 것 같아서 이 많은 재산을 또 지키기 위해서 더 불안해하고 또 점점 시간이 갈수록 얼마 남아있지 않은 자기의 생명을 불안해하면서 더 많은 건강 음식, 더 많은 보험, 더 많은 의료 보장 이런 것들을 사람들이 다 선택하고 하는 것들이 아니겠습니까? 사람들에게 소유의 문제는 결국 더 많은 갈증을 가져다 주게 됩니다. 그들에게 결핍을 채울 수 있는 것은 가장 근본적인 원리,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께 붙어 있는 것이 바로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생명의 길입니다. 율법이 하나님의 말씀이 생명으로 인도하고 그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께 붙어있게 해서 창조 원리에 붙어있게 해서 지속적인 하나님께 그런 온갖 풍성한 무한한 자원을 공급받을 수 있도록 하는 길이 하나님의 말씀의 길에 바로 거기에 있는 것입니다. 성도님들이 하나님을 기도의 자리에서나 말씀의 자리에서 만나셨을 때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안을 맛보았을 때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내 삶에 바뀐 것은 많지 않습니다. 그러나 내면과 내 속사람이 완전히 바뀌고 내 생각도 바뀌고 내 모든 존재가 바뀌듯이 새 사람이 된 것처럼 정말 나의 삶이 바뀌는 모습들을 성도님들은 경험하지 않으셨습니까? 이게 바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안이고 그것이 바로 그것을 줄 수 있는 길을 제시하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이다라고 하는 것을 오늘 이 다윗이 노래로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것이죠. 세 번째로는 하나님의 말씀은 잘못된 것을 깨닫게 하고 잘못된 죄로부터 피하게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십일 절에서 십사 절 말씀을 새 번역으로 보면요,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므로 주님이, 주님의 종이 그 교훈으로 경고를 받고 그것을 지키면 푸짐한 상을 받을 것이다. 그러나 어느 누가 자기 잘못을 낱낱이 알겠습니까? 미처 깨닫지 못한 죄까지도 깨끗하게 씻어주십시오. 주님의 종이 죄인 줄 알면서도 고의로 죄를 짓지 않도록 막아주셔서 죄의 손아귀에서 다시는 잡히지 않도록 지켜주십시오. 그때야 나는 온전하게 되어서 모든 끔찍한 죄악을 벗어버릴 수 있을 것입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다윗이 오늘 말하죠. 누가 자기의 잘못을 낱낱이 알겠습니까? 그리고 죄를 안다 할지라도 고의로 죄를 달려가는, 짓는 그 길들을 사람들은 달려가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 고의로 죄를 짓지 않도록 선명하게 알게 하는 것, 거기에 멸망의 길이 있으니 그 길로 걸어가지 말거라 라고 우리에게 당부해 주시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의 역할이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이 거울의 역할을 우리에게 합니다. 우리에게 거울이 되어서 우리로 하여금 날마다 그것을 들여다보고 우리의 현주소를 알게 하고 우리의 마음의 상태와 우리가 지금 죄로 접어들어가고 있는 것인지 지금 우리의 현주소가 어딘지를 알게 해주는 역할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늘 다윗은 자기 시에서 주야로 묵상한다, 읊조린다 라고 하는 것이 바로 그래서 그런 것입니다. 끊임없이 자기의 삶을 이렇게 비추어 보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은 세 가지 역할을 한다고 오늘 시편 기자가 얘기합니다. 온 세계를 다스리고 보존하시는 역할, 사람에게 생명을 공급하시는 역할, 마지막으로 죄로, 죄로부터 달려가는 길들을 막고 죄로부터 우리를 보호하는 역할을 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우리가 말씀 묵상하는 것들이 이런 은혜가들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늘 이렇게 말씀을 묵상하는데, 우리 힘으로 할 수 없는 그것을 내 삶을 보존하고 또 생명의 이끌림을 받는 것, 하나님의 말씀에 의지함으로 받는 복이고, 그리고 부족하여 힘이 없을 때 그것이 지혜든 소유이든 힘이든 무엇인지 결핍을 느낄 때 우리가 말씀을 붙잡음으로써 생명력을 우리가 얻을 수 있게 됩니다. 무엇이 죄이고 무엇이 선인지 구분하기 어렵고, 또 죄가 늘 우리를 공격하려고 할 때 그것에 보호하심을 받고자 할 때 말씀을 붙들면 됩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에서 좀 더 넓은 시각으로 해서 보면 이 말씀이 무엇인지를 성경은 우리에게 이미 분명히 말해줍니다. 요한복음 일 장 일 절부터 삼 절 말씀 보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하면서 그 말씀이 태초부터 하나님과 함께 계셨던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것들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 말씀 보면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다 하더라 하면서 이 말씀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시다라고 하는 것을 요한은 우리에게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바로 이 말씀입니다. 태초부터 하나님과 함께 하셨고, 태초부터 하나님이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온 세계를 창조하셨고, 그리고 지금도 우리의 왕으로 하늘에 승천하셔서 우리를 다스리는 분이시고, 그분이 우리의 구원자로 지금도 함께 하셔서 우리를 죄로부터 보호하고 우리로 하여금 끊임없이 생명력을 공급해 주시는 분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내가 너희들이 그렇게 찾는 길이고 너희들이 그렇게 원하는 진리고 생명이다. 예수님이 모든 세계가 살아가는 길, 모든 피조물이 의존하고 있는 진리, 모든, 모든 것들의 생명을 공급하시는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오늘 성도님들은 예수님의 영이신 성령님을 소유하고 오늘 이 기도의 자리에 나오셨습니다. 우리가 말씀 가운데 잘 묵상한다라고 하는 것은 결과적으로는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과 좋은 관계들을 계속 맞아, 맺어간다라고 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오늘 이 시에 찬란한 수혜자들이 우리 성도님들이 되고 계신 것입니다. 오늘 이 기도의 자리에서 성도님들이 어떤 상황 가운데 있든지 삶으로 인해서 뭔가 필요한 것들로 인해 불안한 것들이 있으십니까? 그것들을 가지고 오늘 하나님 앞에 가까이 가지고 나아가시면 주님이 그것을 채워주실 것입니다. 죄의 깊은 문제와 갈등의 문제로 성도님들이 고통하시는 것들이 있다면 그것을 또 예수님께서 오늘 이 기도의 자리에서 해결해 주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오늘 그 예수님을 만나고 그분과 교제하시다가 돌아가시는 성도님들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같이 기도 제목 가지고 기도하다가 돌아가시겠습니다. 주의 말씀으로 오늘 힘입게 하시고 오늘 하루를 말씀으로 공급하는 그 힘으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기도하시고요. 수많은 삶의 상황들 속에서 순간순간마다 주님의 말씀, 예수님의 그 음성으로 예수님의 인도 따라 경계를 받게 하시고 생명의 길을 떠나지 않게 하옵소서. 그리고 성도님들의 개인의 기도의 제목들 가지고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겠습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에게 은혜를 주셔서 참 감사합니다. 말씀이신 우리 주님, 오늘 저희들에게 하나님이 말씀으로 인하여 우리가 어떻게 사는 것과 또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 생명력을 공급받을 수 있는지, 그리고 우리가 어떻게 죄로부터 벗어날 수 있게 되는지, 자유하게 되는지를 알게 해주셔서 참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 하나님 이 새벽에 그 길이 되시고 진리가 되시고 생명이 되시는 예수님을 만나게 하여 주옵소서. 두려워하지 않게 하시고 떨지 않게 하시고 담대하게 하셔서 하나님 모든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 앞에 담대하게 오늘 하루 승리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도록 하나님 은혜를 충만하게 부어 주옵소서. 하나님, 주님의 은혜 가운데 나아가 그래서 그렇게 말씀을 주셔서 넉넉히 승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